이 악기가 1690년에 만들어졌고요.
아마티급이네. 네. <laughs> 우리 편집자님 참고로 더 놀랐어요. <laughs> 정말 명기를 가져오셨네요.
네. 네.
여러분, 영광이네요. 그리고 특히 올드 악기들은 대한민국의 특히 여름철 나기 정말 힘들 거예요.
네. 맞아요.
줄만 튕겨봐도 돼요?
아, 네.
<laughs>
<laughs>
말도 안 된다고! 나랑 바이올린 배울래? 뿅! 안녕하세요. 바이올리니스트 박지혜입니다. 오늘 특별한 게스트를 한 분 모셨어요. 사전에 우리 아무런 시나리오나 대본 없어요. 아주 완전 생 라이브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선생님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네.
자기소개 잠깐.
안녕하세요. 저는 바이올린 전공을 하고 있는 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특별하게 이렇게 우연한 기회에 이메일을 통해 가지고 문의를 주셔서 혹시 그러면 비슷한 고민을 하시는 다른 메타바이올린 구독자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출연도 가능하신지 여쭤봤어요. 근데 흔쾌히 허락을 해주셔서 이렇게 마련하게 됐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어떤 고민이 또는 어떤 궁금한 점이 있어서 오셨는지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여러분 구독, <laughs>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궁금하셔서 오셨나요?
저는 일단 좋은 악기를 고르는 법의 기준이 아예 없다 보니까 한 악기를 쭉 사용하면서 렌탈이라는 거를 하게 되잖아요. 렌탈로 다른 악기들을 조금씩 만져보긴 하는데 어떤 악기가 가장 건강하고 저한테 맞는 악기인지 그 악기를 고르는 법을 배우고 싶고, 또 제 악기를 보니까 이제 너무 올드 악기라서 그래서 조금 건강하지 못한 소리가 나서 이럴 때는 악기를 어떻게 관리를 하거나 수리를 받아야 할지 그런 부분에 좀 많은 고민이 있었어요.
아, 그렇군요.
네.
먼저 우리 악기 한번 좀 보여주세요. 지금 어떤 상황인지, 그리고 어떤 부분이 좋다, 어떤 부분이 고민이 심히 더 된다, 이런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고민이 심이 된다기보다는 제 악기를 봤었을 때 다른 악기랑 다르게 나무가 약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걸 느꼈어요. 그 이유가 앞판과 뒷판 사이에 나무가 조금 사이즈가 작고,
이 폭 말씀하시는 거죠?
네, 이 폭이 조금 작고, 물론 그게 모든 걸 결정할 수는 없겠지만, 그리고 소리 울림도 어느샌가 조금 줄어드는 것 같고 그런 문제가 있어서 조금 고민을 했었는데, 좋은 점은 악기 소리가 매우 예쁜 것 같아요.
혹시 몇 년도 산 악기고 누가 만들었고 이런 인포메이션도 있나요?
이 악기가 1690년에 만들어졌고요.
아마티급이네.
네.
<laughs> 우리 편집자님이 참고로 더 놀랐어요.
네.
아, 정말
네. 이탈리아 악기네요.
명기를 가져오셨네요. 여러분, 영광인데요. 누가 만든 악기예요?
그란치노.
라고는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오리지널 그란치노예요?
그거를 모르겠어요. 네.
되게 좋은 악기인데, 근데 당시에 제가 이제 전문가는 아니더라도 여러 악기를 다루다 보니까 여기저기서 듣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네.
당시에 한 1600년대 후반에 만들어진 악기, 특히 이탈리아 악기들은 여긴 조금 얇고 대신 좀 배불뚝이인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네. 아, 아,
그런데 이 악기는 배불뚝이가 심하지가 않아요.
맞아요.
배불뚝이라고 하면 이제 좀 중간이 볼록한 거.
중간이 볼록하게.
왜냐면 중간이 볼록한 경우는 오히려 더 예민한 악기들이 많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또 이미 소리적으로 성숙이 완숙이 돼서 아마티도 그래서요.
네.
1690년 정도 거는 좋은데 너무 이전 아마티는 힘들다고 하는 이유가 이미 배불뚝이 될 만큼 다 돼서 앞으로 조금 건강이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는 우려가 있어서 그런다고 하는데, 이 악기는 배불뚝이가 심하지도 않고 이렇게 외관상으로 볼 때는 되게 건강해 보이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나이가 많이 됐다는 것을 외부적으로 보인다고 할 수 있는 거는 뭐 이렇게 이런 모서리들이 조금 마모가 되어 있다는 것.
네. 네.
근데 그게 사실은 되게 미학적으로 봤을 때 올드 악기들의 정말 아름다운 곡선인 거잖아요.
네. 음.
그래서 저는 볼 때 소리도 되게 잘 나겠다 싶은 부분이 있는데,
그래서 저도 이 악기를 굉장히 아끼고 건강하게 끝까지 갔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연주를 하고 연습을 하다 보면 소리가 자주 터지고 갈수록 예민한 악기가 되다 보니까 특히 G선 쪽에 울프가 좀 자주 생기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솔선의 도?
네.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자면, guarneri를 쓰기 전에 처음에는 독일 정부한테 지원을 받았잖아요.
아, 네.
근데 그 전에는 독일 주 단위에서 또 콩쿠르를 통해서 지원을 받았을 때 제가 프란체스코 루제리라고 하는 악기를 썼어요.
음, 네. 네.
그게 약간 이과예요.
아, 네.
그래서 좀 여기가 얇고 좋게 말하면 아주 예뻐요.
네. 네.
소리가 예쁘고 섬세해요.
음, 네.
하지만 그만큼 파워가 조금 부족해서, 그쵸?
네. 네, 맞아요.
톤 자체는 너무 예쁜데 파워가 부족해서 소리를 많이 내면 목이 아주 빨리 쉬어요. 아마 그 부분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터진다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당시에는 제가 한참 막 학생일 때 8시간, 9시간 막 이렇게 연습을 하면 견뎌내질 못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그때도 그 지정 악기 마이스터가 있었어요.
네.
그래서 가지고 갔어요. 이게 소리가 왜 처음에는 괜찮았는데 <laughs> 왜 이렇게 악기 소리가 안 나냐고.
네.
그랬더니 이태리 악기, 그리고 또 이렇게 여기가 폭이 조금 좁고 또 올드 악기인데 섬세한 그런 악기들이 공통적으로 과격한 소리를 많이 그었을 때 그렇게 빨리 목이 쉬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네. 아, 네. 아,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차라리 그런 연습용 악기와 연주용 악기를 따로 구비하라라고 추천하지는 않지만 악기의 컨디션 자체가 그렇게 설계된 악기인 경우에는 좀 그런 것도 추천을 하시더라고요.
음.
왜냐하면 이 guarneri 같은 경우는요, 당시의 배경 특성상 stradivari는 좀 고급진 그런 사람들을 위한 악기로 아예 설계가 돼서 제작이 된 반면에 guarneri는 그때 당시 약간 가성비 따지는 막 굴릴 수 있는 악기로 제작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되게 남성적인데 그 남성적임이 지금 솔리스트들한테 먹히는 거예요.
네.
어찌 보면 연주 스타일 자체가 바뀌었는지도 모르겠네요. 당시에는 길거리에서 막 과격하게 하는 사람들이 guarneri를 썼던 반면에 좀 이렇게 그냥 막 고급스럽게 살짝 살짝 하는 그 하이 소사이어티, 과격한 막 악센트도 이런 게 아니라 범 하는 그런 연주 비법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stradivarina 이런 악기를 썼던 것이 아닐까.
네. 네.
그래서 그 고급 소사이어티에서 사용하던 악기가 이 악기가 아닐까.
네. 네.
<laughs> 그래서 악기가 이렇게 목이 쉰다 이런 게 어쩌면 지금 우리는 그렇게 연주하면 안 되잖아요. 강하게 연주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더, 네, 한계에 부딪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다고 한다면 연습용 악기를 해야 될 수도 있어요.
그쵸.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당시에 제가 그 악기를 쓸 때 소리가 아주 자주 망가진다고 해야 되는 건지 내 파워를 받아내지를 못한다고 표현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음.
그럴 때 제가 썼던 방법은 브릿지를 한번 바꿔보는 방법도 썼었어요. 왜냐하면 브릿지랑 그리고 이 안에 사운드 포스트가 있잖아요. 이렇게 그 조합에 의해서도 악기가 소리를 뿜어내는 역량이 달라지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는 악기가 어디가 잘못했다기보다는 파워가 얘가 유지를 못하는 거잖아요.
음.
그럴 때 조금 내가 연주하는 게 좀 힘들어질 수 있어요. 왜냐면 소리를 더 많이 프로듀싱을 해내려면 브릿지가 여기가 조금 높아야 되거든요. 근데 그렇게 높으면 이 지판하고 악기 선, 이 높이가 좀 높아짐으로 인해서 내가 조금 더 이거 한음 한음을 짚을 때 힘이 필요하게 되잖아요.
네. 네.
그게 조금 불편한 부분이 있어요.
음.
하지만 이 악기가 만들어졌을 때의 배경과 좀 달라진 지금 그걸 반영하자면 조금 브릿지를 높여야 될 수도 있다라고 해서 저는 그때 좀 높였어요.
아.
하지만 그럼에도 8시간, 9시간 막 지금 스타일로 포르테로 막 협주곡 하듯이 그으면 악기가 못 버텨내요.
네. 네. 네.
그래서 당시에는 제가 악기가 독일 거니까 제가 원래 쓰던 악기가 있으니까 초반에 fingering하고 그런 연습은 그 악기로 하고 연주 때 조금 얘 보존해놨다가 컨디션 봐가면서 <laughs> 눈치 봐가면서 연주 직전에 이제 해가지고 연습을 하고 그런 방식을 좀 했어요.
네. 네. 아. 예, 예.
어쩔 수 없어서.
네.
네, 그게 조금 악기 목소리 쉬는 거에 대한 답변이 좀 됐으면 좋겠어요.
네.
저도 현대곡이나 그랜드 피스나 아주 큰 협주곡을 할 때 연습량도 어마어마하게 필요하고 포르테의 기준이 이제 올라가잖아요.
협주곡 같은 거.
굉장히 큰 소리로 내야 되잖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그런 기법들을 구사하는 데 있어서 조심스럽게만 연습을 하게 되다 보니 오히려 악기 때문에 <laughs> 제대로 하고 싶은데 마음 놓고 못한다는 점에서 너무 좋은 악기이지만 너무 아니 아, 네.
정말 좋아 보여요. 줄만 튕겨봐도 돼요? <laughs> 되게 따뜻하고 질이 정말 잘난 악기 같아요.
음,
연주하기 편하지 않아요?
연주하기는 굉장히 편해요.
그런 악기 같아요. 얘는 목소리 자체가 이미 만들어져 있다는 것보다는 내가 내고 싶은 소리를 반영을 잘해줘요. 어떤 파워를 막 해도.
네.
근데 당시에 제 기억을 더듬어 보자면 목소리 자체가 이미 완성형이야. 그래서 톤이 너무 따뜻하고 예쁜데 대신 표현하고 싶은 다이나믹이 있잖아요. 크고 작고 악센트.
네. 네.
이 레인지 폭이 크지가 않았어요.
맞아요. 네.
그쵸?
네.
그게 그냥 melodical한 거를 연주하기에는 너무 좋은데 그 멜로디를 살리기 위해서 악센트를 팍팍 주고 이게 안 됐던 기억이 나서 그런 불편함은 있었던 것 같아요. 눈치 많이 봐야 되는 친구.
네.
<laughs> 그런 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 게 제일 많은 고민이어서 연습용 악기를 사야 되나라는 고민을 한 끝에 이렇게 선생님께 연락을 하게 되었고, 하지만 이 악기의 소리가 예쁘다는 거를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최대한 가치를 발현하는 연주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비율을 나눠서 연습을 해야 되는지, 연습용 악기가 있다면 연습용 악기와 이 악기를 번갈아서 쓰면 또 거기에 대한 감각도 이제 다를 테니까. 네.
그게 제일 큰 고민이겠죠.
네.
그래서 연습용 악기와 실제 연주하는 악기를 구분해서 쓰는 거를 추천드리진 않아요. 하지만 제가 그때 알기 때문에 진짜 도레미파솔라시도가 안 되거든요.
네. 네.
목소리가 쉬었다는 게 뭐냐면 나는 분명 제대로 그었어. 그었는데 예를 들어 삑사리가 난다든지 아니면 울프 걸린 것처럼 답답하게 소리가 나는 거, 그거는 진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진짜 답답한 건데, 그래서 저는 이 악기 지금 쓰신 지가 얼마나 되셨죠?
쓴 지는 10년이 넘었어요. 11년째.
그러면 이 악기에 대해서 지금 당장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아는 거는 우리 씨예요.
네.
그래서 악기를 딱 보면 알잖아요. 이거 위험한데? 라고 생각이 될 때 연습용 악기를 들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특히 올드 악기들은 대한민국의 특히 여름철 나기 정말 힘들 거예요.
어, 아, 네. 맞아요.
바이올린과 사랑에 빠지는 시간, Meta Violin.
그러니까 여름이 힘들다기보다는 가을, 겨울에 건조했다가 다시 돌아왔을 때가 좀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그 과도기 때 조금 연습용 악기를 꺼내 드는 걸 추천드리고, 그리고 예를 들어 생활 패턴이 있잖아요. 루틴.
네.
레슨을 만약에 간다. 그리고 또 연습하는 공간하고 이동이 잦은 그런 루틴일 때는 가능하면 일주일에 한 번씩 레슨 갈 테니까 한 3일, 4일 전부터는 악기를 꺼내서 연습을 하지만 중요한 연주가 앞에 있을 때는 그 직전 2주 정도는 가능하면 연습용 악기를 쓴다든지 그렇게 조금 조심을 했으면 좋겠어요.
네. 네.
특히 2주 전에. 그리고 2주 전부터 조금 조심을 한다면 연주하기 3, 4일 전은 계속 이 악기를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항상 습도와 온도의 변화에 얘가 민감하거든요, 굉장히.
네.
그러니까 환절기 때 특히 조심해 주시고, 그리고 만약에 이제 한여름이 됐다, 한겨울이 됐다 라고 했을 때는 이제 연주 직전에 좀 조심해 주시고, 그게 저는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그리고 아까 그 어떤 하루 동안의 루틴을 말씀드린 이유가, 여름에 한국은 에어컨 없으면 못 살잖아요.
네.
그래서 에어컨을 켜고 끄고 그 온도가 급격하게 변하는 거를 악기 케이스 안에서 맞닥뜨리는 건 괜찮은데, 악기 케이스를 벗겼을 때 막바로 왔다 갔다 하는 게 그렇게 좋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갖고 왔다 갔다 하는 거는 그래도 괜찮은데, 가능하면 이동도 최소한 하는 게 좋을 거고, 만약에 피치 못하게 좀 더운 데 있다가 레슨실에 예를 들어 들어왔는데 춥다, 그럴 때 조금 미리 움직여서 에어컨 바람에 얘가 쐬인 다음에 바로 진동이 울리기 시작하잖아요.
네. 네.
연주 자체가 진동을 가하는 거니까 그거를 악기 꺼내놓고 적어도 한 30분 정도는 기다렸다가 연주할 수 있도록 미리 좀 움직이는 거를 전 추천드려요.
그러니까 악기 케이스 안에 있는 온도 상태와 최대한 비슷하게 준비를 해서 해야 한다는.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는 예를 들어 내가 이걸 갖고 연습하던 공간이 26도였어요.
네.
근데 에어컨이 빵빵해, 레슨 공간에 빵빵해가지고 너무 추울 것 같아요.
네. 네.
알잖아요. 루틴이 있으니까.
네.
그러면 조금 일찍 가서 미리 한 10분, 20분 전에 들어가서 악기를 열어놓고 앉아있기가 좀 민망하면 선생님 이거 조금만 악기만 놓고 나갈게요 하면 여기다 한 20분 정도 이렇게 미리 열어놓고 다른 볼일 보고 그 순서 때 맞춰서 들어오던지 좀 그런 걸 좀 추천드려요.
아, 네. 아, 아, 네. 네. 네.
그러니까 이 올드 악기라는 게 이미 완성형 소리를 내준다는 거 하나만으로도 너무 감사하잖아요. <laughs> 그거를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나머지 그 외에 내가 그 소리를 지키기 위해서
관리를 열심히 해줘야 하는.
네네, 그만큼 관리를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다라는 걸 좀 플러스 마이너스 give and take <laughs> 염두에 두고 고려해서 관리하면 충분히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뾰로롱. 이번 영상도 마음에 들으셨다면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까지 남겨주고 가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If you enjoyed this video, please don't forget to subscribe and like. And if you leave a comment, it would be huge support to me. Thank you so much.